안녕하세요, 오거아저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스타워즈 쉐터포인트에 대해 간략하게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쉐터포인트는 해외 대형 미니어처 게임 회사 중 하나인 아즈모디 게임즈에서 개발한 skirmish 미니어처 게임으로 인기 아이피인 스타워즈를 배경으로 익숙한 영웅들의 전투를 다루고 있습니다. 현재 발매된 쉐터포인트의 스타터 구성을 보면 알 수 있듯 이 게임은 현재 프리퀄인 클론워즈를 배경으로 삼고 있습니다. 모델의 디자인 또한 애니메이션 클론워즈를 기반으로 하고 있으며 큼직한 조형 덕분에 장식용으로도 훌륭하며 규칙 또한 간단합니다. 미니어처 게임의 특성상 언어 장벽이 조금 있으나 중학교 영어 수준이며 복잡한 규칙서와 달리 게임 플레이 자체는 직관적으로 충실한 전용 component 덕분에 유저가 따로 준비해야 할 부분은 적습니다. 현재 간략한 레퍼런스 시트가 제작 중으로 향후 플레이 난이도가 더 적어질 겁니다. 다만 여전히 미니어처 게임이 처음인 유저분들에게는 약간의 장벽 요소가 있습니다. 미니어처 게임의 삼 대 요소인 조립, 도색, 게임 중 앞에 두 가지의 구성 요소가 초심자에게 약간 난이도가 있기 때문입니다. 아예 미니어처 조립, 도색이 처음인 유저분들에게는 다음의 영상과 채널을 추천합니다. 자세한 링크는 설명에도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쉐터포인트는 다음과 같은 사람들에게 추천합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캐릭터를 직접 조종해볼 수 있는 스타워즈의 큰 팬, 색다른 재미를 추구하는 보드게임 플레이어, 집 등 소규모 모임에서 시작하려는 미니어처 게임 입문자입니다. 이 인 기준 이십만 원 선으로 완벽한 시작 구성을 국내에서 구매할 수 있으며 지형, 주사위, 줄자 등 부가적인 도구로 인한 추가 지출이 발생할 일 또한 없습니다. 유니크한 개별 스쿼드 박스로 인해 중복 구매가 크게 필요 없는 점 또한 장점입니다. 한번 팀을 구성하고 나면 이후 구매는 완전히 개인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승점이 아닌 struggle 기반의 시스템 덕분에 게임이 일방향적으로 흐를 가능성이 적은 것 또한 장점입니다. 패배하는 국면에서도 적절한 판단과 운이 따라준다면 쉽게 뒤집을 수 있습니다. 국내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스타워즈 쉐터포인트 미니어처 게임을 시작하는 데 있어 이상적인 교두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가세요.